안녕하세요. 구도연음악학원의 구도연입니다. 어, 요즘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너무 무섭고 두렵고 가슴 아픈 일들이 너무 많은데 그럼에도 어, 자기들에게 힘내라고 이렇게 어, 방역으로 봉사해 주시는 분들이 계셔 너무 안심이 되고 또 어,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. 어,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많은 분들이 계시기에 이번 코로나도 쉽게 이겨내리라 믿습니다. 함께 각자의 자리에서 어, 건강 유의하시고 또 최선을 다해서 어, 자기 관리하신다면 아마 잘 이겨내리라 봅니다. 화이팅 하겠습니다. 화이팅!
아, 이걸로라도 지금
어, 네, 제, 제 거 있는데 아무거나 할까요? 아무거나 해도 돼요? 그냥 그 수건, 수건 해도 되죠?
네, 수건하셔도 돼요.
네, 네. 네.
아, 아, 음,
여기서 저희 아이들은 손 먼저 다 씻고, 네, 살균에는 수건으로 닦고 하고, 손소독은 한 팔십, 오십 퍼센트 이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해서 씻는 걸 먼저 기본으로 하고, 네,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할 때, 뭐 아이들 나갈 때라든지 피아노 끝나고 이럴 때 앞에서 한번 하고 나가라.
네, 네네네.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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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음, 네, 네네네, 네, 네.
네.
아, 엄청 예방교육을 잘, 잘 하고 계시네요.
그게 오히려 더 낫지 않는가요? 그래서, 네.
네, 맞아요. 직접 물로 해가지고 닦아주고 저렇게 직접 씻는 게 더 나아요.
네, 네, 네.
손소독제보다.
그리고 그냥 바닥은 지금 현재로는 이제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여기 에탄올로 가지고 금반 닦고 아이들 손 묻은 데 닦고, 그 외에는 이제 스팀 청소기로.
네. 아, 스팀 청소기로요?
네, 네. 스팀 청소기로 음, 스팀 바닥을 다 지금 당분간은 그렇게 하고 있어요.
어, 어, 어,
네. 이제 특별히 뭐 할 만한 게 없잖아요. 그리고 아이들이 삶는 전자레인지나 이런 데서 삶아서 저희
네.
그래도 그거 보면 또 특별한 거 없잖아요. 간단하게, 네, 손들 금방 뭐 연필 같은 거 이런 것들 좀 닦아서 써라고 자기들 거 간단하게 사용하고, 그 외에는 이제 저희들이 아직 아이들이 어리다 보니까 오는 순서대로 작은 선생님이 데리고 가서 손 깨끗하게 씻어서 먼저 수업하는 걸로 그렇게 규칙을 하고 있어요.
아, 네네네. 음, 음, 네, 네, 네. 아, 엄청 예방을 잘하고 계시네요.
일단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.
네, 맞아요.
네.